여러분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오늘은 올스타 타워 디펜스에 이번에 <laughs> 새롭게 나온 녀석이죠. 바로 제노스입니다. 제노스 오성 아주 사기적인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초반 방어가 탁월하고 풀강 했을 시의 데미지도 아주 탁월한 녀석입니다. 특별히 디피에스가 굉장히 좋은데요. 초반에는 일 초, 후반에는 사 초의 속도를 가지고 있고 또 준수한 데미지를 가지고 있는 녀석인데, 이 녀석으로 우리 초보분들이 가장 어려워한다는 그 맵, 바로 솔플로 가장 깨기 어렵다는 그 맵, 그 스테이지, 그 보스, 바로 도플 익스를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도플익스가 많은 공략법들이 나왔는데 최근에는 이제 사보를 이용해가지고 쉽게 깰 수 있다 이렇게 했는데, 사실 사보는 한정이기 때문에 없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근데 제노스 같은 경우는 일반 배너에서 나오는 녀석이고요. 그냥 오성에다가 또 사성으로 제작도 가능합니다. 습득 난이도가 아주 낮다는 얘기죠. 그래서 요 녀석으로 공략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준비할 거는 요거 세 개예요. 팜캐릭, 팜유닛, 그 다음에 버프, 그 다음에 제노스, 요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. 조금 더 안정적으로 운영을 하고 싶으신 분들은 검수염까지 가지고 가시면 되는데요. 껌수 없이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냥 저는 이렇게 가도록 하겠습니다. 출발! 자, 덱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말씀을 드리면 제노스 같은 경우는 삼십칠 렙입니다. 레벨도 많이 낮아요. 거기다가 파이어오브를 꼈습니다. 파이어오브가 없으신 분들은 제노스를 팔십 렙 정도까지 올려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데미지가 비슷하게 나올 거예요. 그 다음에 엘빈 같은 경우는 버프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폭옵을 꼈고, 부르마 오성 같은 경우는 렙이 좀 높습니다. 저 같은 경우는 백이십 렙에 코스트오브까지 꼈는데 백이십 렙까지 안 가시더라도 어느 정도까지 레벨을 팔십 렙 이상을 올리시고 그다음 코스트오브 끼시면은 수월하게 플레이가 가능합니다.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초반 방어가 굉장히 어려운 그런 녀석인데요. 난이도가 초반 방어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근데 이 녀석 공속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초반 방어가 매우 매우 쉽습니다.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준 다음에 그 다음에 돈이 모이는 대로 부르마를 깔고 올려주시면 됩니다. 보시면 아시겠지만 초반 방어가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. 난이도가 정말로 어마어마하게 하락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공속이 빠르기 때문이에요. 물론 데미지도 좋지만. 아, 부르마 까는 거 한 턴 늦었네요. 빨리 깔았어야 되는데 이야기하다 좀 늦어졌습니다. 이제 오는 애들을 보고 오는 애들의 피를 보고서는 어느 정도 올려주시면 돼요. 그리고 파워풀 나오는 거 이런 거 확인하셔가지고 그 타이밍에 업글을 조금씩 해주시면 됩니다. 그리고 부르마는 쉴 새 없이 업글을 해주시고요. 좀 밀릴 것 같다 싶으면 한 마리 더 깔아줍니다. 초반에는 삼 강까지만 해줍니다. 일 초로 일 초에 한 번씩 때릴 수 있도록 삼 강까지만 해주시고요. 나중에 애들 피가 이제 많이 늘어나면 그때 가서 풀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
돈에 여유가 생기면 엘빈을 깔아줍니다. 엘빈은 뭐 풀 무한동력 돌려줄 필요 없이요. 그냥 두 개 깔아서 풀강 한 다음에 한 번씩 한 번씩 끊어지지 않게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여덟 마리가 다 삼 강이 끝났는데 여기서 이제 하나씩 하나씩 풀강을 해주시면 됩니다. 돈이 되는 대로. 근데 전체를 다 풀강을 해주지 마시고 어느 정도만 해주셔도 됩니다. 나머지 짤짜리들은 이렇게 일 초짜리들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해 주시면 돼요. 십오 웨이브 됐으니까 이제 부루마 지워주고, 자, 여기 네 마리 이제 풀강 했는데 상황 봐가면서 얘네도 풀강 해주든지 그렇게 결정하시면 되는데, 보스 나오면은 풀강 해주시면 돼요. 그 전까지는 안 해도 크게 상관없을 거로 보입니다. 사실 엘빈 깔아주지 않아도 십오 웨이브까지는 충분히 옵니다. 근데 십오 웨이브에서 마지막에 보스가 나오기 직전에 애들이 피가 많아가지고 조금 밀리는 경향이 있어요. 그래서 엘빈을 깔아서 그냥 좀 자연스럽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클리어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좀 밀리는 것 같으면 이제 하나 둘 풀강을 또 좀 더 해줍니다. 일 초도 짧은데 사 초가 워낙 그래도 짧은 편이기 때문에 사 초에 이만 데미지가 굉장히 디피에스가 높은 편이기 때문에 뭐 다 풀강을 해줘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. 근데 요쯤에서 지금 엘빈을 안 쓰면 밀려요. 얘네가 피가 많아가지고. 끝! 이렇게 클리어를 해주시면 됩니다. 레벨 올리실 필요도 없고요. 그냥 삼십칠 렙짜리로 <laughs> 이렇게 그냥 깼습니다. 자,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은 초보들의 무덤, 초보들이 많이 어려워하는, 그렇죠. 지금도 난이도가 낮지는 않은 녀석이죠. 도플익스. 그나마 좀 쉽게 클리어하는 법 여러분과 함께 알아봤습니다. 뭐 새로운 유닛들이 나오면서 점점 난이도가 하락은 하고 있지만 그래도 다양한 방법으로 또 깨보는 것도 하나의 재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알려드렸고요. 혹시 아직 못 깨신 분들은 제노스를 얻으셔가지고 꼭 클리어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인피니트 드래곤 인디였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. 인바.